예, 오늘은 또 이렇게 알배추하고 부추하고 같이 넣고 겉절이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배추를 이렇게 그냥 뭐 이렇게 적당하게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소금에 한번 절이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살짝 씻어서 절이는 게 물기도 생기고 좋겠죠. 예, 소금을 그냥 이렇게 사서 솔솔 뿌리겠어요. 예, 이렇게 해서 소금을 솔솔 뿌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숨이 죽으면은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절여놓은 배추가 잘 절여졌네요. 그래서 이제 헹궈 가지고 이제 한번 김치를 해보겠습니다. 예, 요렇게 해서 이제 잘 헹궈졌습니다. 물기 좀 빼고요. 예, 부추는 이렇게 한 줌만 넣겠어요. 부추가 여기 준비됐고요. 파도 한 줌 준비됐고요. 예, 찹쌀 가루를 한 스푼 정도 풀을 좀 쏘보겠어요. 예, 찹쌀풀이 이렇게 되직하게 잘 쏘아졌습니다. 여기서 버무리려고요. 예, 양파를 반 개만 넣어보겠어요. 그래서 양파를 썰어 볼게요. 예, 양파가 반 개 정도 썰어졌고요. 예, 또 파도 좀 넣겠어요. 예, 파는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썰겠어요. 파도 이거 조금밖에 안 되는 양이에요. 예, 부추도 요 정도 간격으로. 예, 부추가 이렇게 썰어졌고요. 예, 홍고추도 이렇게 씻어서 준비했는데 길쭉길쭉하게 채를 썰겠어요.
예, 이렇게 해서 홍고추 준비가 됐고요. 이렇게 해서 준비된 양념 가지고 부추하고 알배추 조금 넣고 예, 겉절이 한번 하는 거예요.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아이고, 배추가 이거 얼마 안 되는 배추예요. 배추 한 반통 정도, 반통도 안 되지? 그래서 이거 조금 가지고 그냥 부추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양파가 들어가고요. 여기 마늘이 한 스푼만 넣겠어요. 생강도 요거 작은 술로다 한 스푼만 넣고, 파가 들어가고요. 국이 작은 국자로 이제 한 국자 정도 되는데 수, 수저로 하면 두 스푼 정도. 새우젓이 또 한 스푼 정도 치다가 들어가고요. 이게 아까 쏘는 풀이 한 술 정도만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고춧가루는 여기 종이컵으로 한 반 컵 정도 되거든요. 그냥 멸치 액젓하고 새우젓만 넣고 이렇게 양념을 하겠어요. 뭐 이것저것 넣으면은 들큰하고 설탕도 안 넣고 그냥 하겠어요. 양파가 들어가서 들큰하니까 설탕도 안 넣고. 얘 또 간이 살짝 싱거울 수가 있어서 여기 맛소금 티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 넣겠어요. 예, 마지막으로 부추를 넣겠어요. 그리고 홍고추. 부추가 들어가니까 살살 버무려야 돼요. 예, 이렇게 이제 잘 버무려졌어요. 그래서 이제 접시 한번 담아 볼게요. 예, 오늘은 또 이렇게 해서 알배추 가지고 부추하고 같이 겉절이를 했습니다. 예, 오늘은 또 이렇게 저기 멸치하고 새우젓만 넣고 아주 시원하게 했어요. 양파를 넣고 해서 설탕도 안 넣고 그냥 했어요. 그래도 뭐 들큰하게 달, 달짝지근하네요. 예, 오늘 우리 구독자님들 또 어떻게 보셨어요? 예.